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아롱사태 스지전골 준비했고, 그리고 오이무침이랑 소스까지 준비했거든요. 대박이죠. 플레이팅 잘했죠. 일단 사골육수 한 팩, 그냥 사골육수 한 팩 넣고 끓여볼게요. 와, 미쳤지 않습니까? 진짜. 저 이번에 코스트코 갔다가 스지가 파는 거예요. 냉동 스지가 팔았는데 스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사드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 사봤는데 그 스지랑 아롱사태 전골까지 먹고 싶어가지고 아롱사태는 따로 사가지고 지금 한상 차렸어요. 일단 빨리 끓여야 돼. 짠! 여러분 다 됐어요. 대박. 일단 여기 제가 아롱사태랑 스지 이렇게 했고, 밑에는 제가 또 천사채로 오늘도 간만에 당면 만들어 놨거든요. 여기 이렇게. 그리고 배추도 깔았고 팽이버섯도 넣고 마지막에 부추까지 넣어줬어요. 먹어볼게요. 저 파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파도 지금 조금 송송 금방 막 썰어 넣었어요. 조금만 더. 드디어 먹어볼게요. 와, 스지. 그냥. 와, 완전 딸기뿌들. 아, 저 이거 사골육수에 소금 후추로 조금 간했거든요. 국물도 이렇게 막 떠먹고 싶어가지고. 아, 너무 맛있다. 아롱사태 죽이죠. 아, 아, 진짜 부드러워. 와, 진짜 부드럽다. 아, 너무 맛있는데요? 밑에 당면도 한번. 당면. 와. 와, 소금 후추로만 간했는데도 엄청 맛있어요. 진짜 큽니다. 와.
와, 와, 너무 맛있다. 내가 했지만. 오이무침도 맛있다. <laughs> 아니 또 비가 내렸다 내렸다 말다 하고 되게 흐려가지고 꼭 이럴 때는 이상하게 막 전골이나 이런 거 생각나지 않으세요? 근데 최근에 사뒀던 이 스지전골을 오늘 해야겠다 싶어서, 이거는 애초에 삶아져서 판 거지만 아롱사태는 제가 사가지고 어제 삶아두고 잔 거거든요. 쫀득하다, 쫀득해. 스지 좋아하시는 분들 코스트코 이 스지 진짜 추천드려요. 너무 맛있어. 이렇게 중간중간 고기도 붙어있어요. 이거 재료만 준비해 두시면 진짜 쉽거든요. 아롱사태는 제가 어제 삶아뒀는데 이것도 그냥 한 1시간 반 삶았나? 아롱사태 사다가 센 불에서 한 3, 40분 끓여주고 나머지 3, 40분은 좀 중약불에서 계속 끓여주면 진짜 진짜 부드러워지거든요. 정말 이것 좀 보세요. 다 삶으셨으면 꺼내서 좀 식혀두시다가 그 다음에 저는 오늘 먹으려고 일단 통째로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그 다음에 오늘 꺼낸 다음에 이렇게 얇게 썰어줬고, 그 다음 산 이 스지도 그냥 찬물에만 살짝 헹궈줬고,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한 거거든요. 여기 넣어가지고 이미 삶아져 있는 거라서 헹구기만 하면 된다더라고요. 그리고 팽이버섯, 당면, 부추, 배추 이렇게 넣었는데 이 당면은 진짜 칼로리가 거의 없는, 그냥 없는, 이 당면은 칼로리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는 천사채로 당면한 거거든요. 그냥 끓는 물에 베이킹소다 한 반 스푼에서 한 스푼 정도 넣으시고 드실 만큼 천사채 뭉텅이로 넣은 다음에 한 1분 정도 잘 보시면서 이렇게 당면화가 되면 꺼내주셔서 한번 헹궈주시고 이렇게 드시고 싶은 곳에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진짜 그게 끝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미친 것 같아 진짜. 우와, 이거 미쳤죠. 고기만 먹어봐야겠어.
아, 녹는다. 진짜 녹아. 어제 진짜 오래 삶았더니 진짜 녹아요. 절대 질기지 않아요. 이 오이무침도 엄청 쉬워요. 그냥 오이 썰고 양파 썰고 볼에 담은 다음에 고춧가루랑 멸치액젓이랑 그 다음에 알룰로스랑 다진 마늘 이렇게만 넣고 섞은 게 전부거든요. 아, 마지막에 들기름도 살짝 뿌려줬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저는 조금 매콤하게 먹고 싶어서 고춧가루 좀 많이 넣었고 저는 액젓향 좋아해서 멸치액젓도 조금 많이 넣었어요. 진짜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 소스도 엄청 쉬워. 간장이랑 식초랑 알룰로스 살짝 넣고 겨자, 저는 겨자 좋아해가지고 겨자 살짝 넣고 다진 마늘이랑 청양고추 조금 썰어 넣고 섞은 게 전부거든요. 진짜 너무 잘 어울립니다. 와, 스지 보쇼. 스지. 청양고추. 아, 맛있다. 아, 진짜 콜라겐 덩어리다. 스지도 성분 막 알아보니까 되게 성분이 좋더라고요. 막 지방덩어리 이런 것도 아니고 탄수화물도 없고 콜라겐이랑 단백질도 풍부하고, 저는 원래 막 도가니탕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고 사골곰탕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해서 지금 완전 행복합니다. 와, 진짜 너무 맛있다. 배추에 고기 얹어서 청양고추랑 엄청 잘 어울리네요. 청양고추랑. 아, 진짜 행복해. 와, 오늘 완전 단백질하고 콜라겐 폭탄이다. 스지 중간중간 그 힘줄 부분은 조금 질기긴 하네요. 근데 그것 빼고는 너무 맛있습니다.
이 스지도 엄청 대용량이라 저는 소분해뒀거든요. 막 밖에서 스지전골이나 이런 아롱사태 수육전골 사 먹으려고 그러면 비싸잖아요, 되게. 근데 집에서 이렇게 해 드시면 진짜 가성비 갑. 진짜 양껏 먹을 수 있어. 방금 스지 완전 짠득부들. 진짜 쫄깃하죠? 짠득짠득. 진짜 혼자 이렇게 막 먹으니까 완전 부자 된 기분. 이거는 약간 진짜 재료만 미리 준비해 두시면 그냥 사골육수 붓고 끓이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되게 손님 초대할 때나 집들이나 뭐 그런 가족들 초대할 때나 접대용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손님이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주시면 누군가가. 고기 스지. 부드러워. 부드러워. 또 아롱사태랑은 다른 고기 향이.
다음엔 이 스지로 남은 걸로 스지찜도 막 빨갛게 해드시더라고요. 그것도 다음엔 해먹어봐야겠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스지는 사다 두시면 그냥 진짜 밥 해먹기 귀찮을 때 그냥 사골 육수팩 하나에 이 스지 좀 털어놓고 그냥 밥만 말아 먹어도 너무 맛있잖아요. 아롱사태는 무조건 오래 삶으셔야 됩니다. 저는 그리고 아롱사태 삶기 전에 한두 시간 찬물에, 저는 얼음물에 한두 시간 핏물 뺐거든요. 그래야 이제 고기 누린내 잡내도 안 나고, 그래서 저는 삶을 때 되게 뭐 월계수잎 이런 거 막 다 생략하고 그냥 통마늘, 대파, 그 다음에 후추만 좀 많이 뿌려서 그 물에 그렇게 삶아준 거거든요. 근데도 진짜 잡내 하나 없어요. 근데 핏물은 꼭 빼주시기. 핏물 빼는 작업은 진짜 필수 같아요. 와, 이거 양 꽤 되는데 다 먹었네. 꽤 되는 게 아니라 이거 2인분은 되는데 정신없이 먹다 보니까. 맛있다. 마지막 아롱사태. 이 소스에 겨자는 킥인 것 같아요. 겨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겨자 없으면 와사비 넣으셔도 되고, 그래야 얘네들의 그 좀 느끼한 맛을 끝에 계속 잡아주고 너무 감칠맛이 최고. 아, 이 천사채 당면 최고. 그냥 진짜 당면 같아요. 진짜 칼로리가 없는 당면. 아, 여러분, 저 오늘 혼자 진짜 거하게 한 사발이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료만 준비하셔서 한번 주말에 드셔보세요. 혼자 드셔도 뭐 손님들 초대하셔서 드셔도 최고인 음식이니까 저는 오늘 단백질하고 콜라겐 충전을 완벽하게 했습니다. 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번 주말도 잘 보내시고 저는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